하이사이 고구마입니다. 네, 아이고 힘들어. 지금 제가, 제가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십일월 말인데 오키나와는 아직까지 따뜻합니다. 지금 아 언덕길을 계속 걸어 올라와서 많이 힘든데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이 어디냐면 바로 오키나와 나하시의 킨조초라는 곳인데, 오키나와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찾아가시는 오키나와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 중 하나인 슈리성 있죠? 슈리성 바로 밑인데, 슈리성은 제가 뭐 몇 번을 와봤지만 그 슈리성 밑에도 관광으로 좀 볼만한 곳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찾아가려고 하는 곳이 어디냐면 그 일본의 아름다운 길 백선에도 선정된 바로 긴조초 이시다다미미치, 한국 분들 사이에서는 긴조정 다다미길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인데, 음, 이 슈리성을 관광하러 오셨을 때 같이 한번 세트로 묶어서 보시면 좋은 곳이라고 하는데, 저는 굳이 갈 필요가 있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한 번도 찾아가지 않, 않았었어요. 이 긴조정 다다미길이 어떤 거냐면은 이런, 보이시죠? 옆에 류큐 화강암이라는 돌이 많이 있어요. 오키나와에는 그 돌로 만든 길인데, 이 다다미길에는 그 뭐 예쁜 카페라든지 감성적인 그런 레스토랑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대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함께 가보시죠. 이크소! 오, 어, 여기서부터 긴조정 다다미길 같습니다. 바로 보세요. 지금 눈치 못 채고 그냥 지나갈 뻔했는데 이 길이 갑자기 콘크리트 바닥에서 이 다다미길, 류큐 화강암을 쓴 다다미길로 바뀌었습니다. 아, 야, 이거를 만드는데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진짜. 아, 벽도 길도 다리도 다 이 화강암으로 만들었어요. 어, 여긴 뭐지? 여기서 물이 솟아나고 있나봐요. 와, 오, 물고기도 있어. 이야, 이게 어디 뭐 하천으로 연결돼 있나봐요. 아, 야, 보세요. 바로 또 음식점이 한 군데 나왔습니다. 이런 데가 진짜 맛집이죠. 이시타다미 유쿠이도코로 류큐 요리, 류큐 요리 전문 가게래요. 아, 여긴 또 이렇게 길 한가운데 커다란 나무가 있습니다. 와, 와, 이 나무는 뭐지?
やいびさん、あったびらほ。はい。
와, 아, 보니까 요 위에도 뭔가 건물이 있는데 엄청 전통적인 건물 같아요. 오, 저건 뭐야? 북인가? 북 뒤에 써있네요. 킨조초 클라브. <laughs> 클럽인가? 음, 어, 이렇게 엄청 옛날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오키나와 옛 가옥입니다. 와, 아, 이 위에 이런 봉이 많이 있잖아요. 이게 그 축제 때 쓰는 저 앞에 사진에 보이시죠? 저거를 지탱해주는 그런 봉입니다. 이렇게 보관을 하는구나. 일단은 이 나무 있는 곳에서 길이 하나, 여기는 뭐 끝난 것 같고, 둘, 두 갈래 길인데 일단은 언덕길부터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긴조정 다다미길 오셔서 화장실 급하신 분들은 이곳을 찾아주세요. 아, 근데 진짜 이거를 이 언덕길에 이 돌들을 다 까는 작업이 얼마나 빡셌을까. 와, 거의 이거는 이집트 피라미드 만드는 수준 아닌가요? 그건 아닌가? 이런 길 사이사이에도 다 민가가 있어요. 단순히 문화재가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런 생활의 터전입니다. 이 지금 긴조정 다다미길이 지금 엄청 일부분밖에 안 남아있어요. 약 한 삼백 미터 정도 길이가 된다고 하는데, 원래는 이 슈리성에서부터 그 나하 시내에 있는 쪽까지 해서 한 십 킬로미터인가? 십 킬로미터 정도로 쭉 <laughs> 이어져 있었대요. 근데 그 이 차 세계대전 전쟁 때 대부분 소실이 되고 지금은 제가 걷고 있는 이 삼백 미터 정도의 길밖에 안 남-, 안 남았다고 합니다. 야, 여기 오실 때 하이힐 같은 거 신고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돌들 <laughs> 틈 사이가 사이사이가 많이 있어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진짜 발목 나갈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카페인가? 카페 같은 곳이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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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 중인데, 와, 분위기가 엄청 괜찮은데 이거 이따가 봐서 한번 들어봐야겠는데? 약간 저런 분위기 아닌가요? 교토에 니넨자카, 산넨자카 있잖아요. 약간 그런 분위기의 길인데, 야, 교토 니넨자카, 산넨자카는 거기서 자빠지면 뭐 이 년 동안 재수없다, 삼 년 동안 재수없다 막 그런 말이 있는데, 여기는 자빠지면 그냥 그 순간 바로 인생 삭제될 것 같습니다.
밑에 길로 내려가면은 제가 알기로는 아마 여기가 이쪽이 정문 쪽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앞쪽에 유명한 식당이죠. 슈이둔치라는 식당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은데 주말이라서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긴조정 다다미길, 여기가 원래 입구인데 입구 바로 옆쪽에 슈이든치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분위기가 엄청 좋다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메뉴가 전통적인 오키나와 뭐 소바라든지 고야 참프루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돈까츠, 뭐 함바그, 함, 함박 스테이크 뭐 이런 메뉴도 있어요. 일단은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분위기가 일단 다들 그냥 나오는 게 자리가 없나? 와, 씨. 왠지 자리가 없을 것 같아. 와, 아, 이쪽에는 오, 아, 민속 자료관 그런 것도 있고. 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すみません、あの予約してないんですけど、一人大丈夫ですか？
ごめんなさい、今ちょっといっぱいしてまして。
いっぱいですか？わかりました。と何時頃になったら開きそうですかね？
いちじかんぐらいは。
いちじかんぐらいです。
はい。
わかりました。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역시 만석이래요. 지금 딱 점심시간인 것도 있긴 한데 일단 한번 구경이라도 할까? 오, 이야, 왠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실례하겠습니다. 예약을 안 하니까 역시 한 사람도 못 들어가네. 일단은 여기는 포기하고 아까 전에 봤던 그 음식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거 일단은 분위기는 둘째치고 언덕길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 체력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좀 지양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려올 땐 짧아 보이는데 이렇게 멀었나? 와, 아, 이놈의 운동무죠. 지금 딱 점심시간인데 배고파서 일단 간단하게라도 뭐 좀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열 들어가 볼까? 자, 들어가자. すみません。だ、大丈夫ですか？あ、あ、そうですか。あ、すみません。 야, 여기서 오늘 장사 안 한대. 일단 힘드니까 잠깐 좀 쉬겠습니다. 밥은 못 먹었지만 카페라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 이야, 일반 가정집 같아. 오. はい、先生、一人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あとカメラも大丈夫ですか？大丈夫ですか？すいません。席どこでもいいですか？
あ、よにん席ひょっとしたら移動してもらう可能性あるんで、こっちの方がいいな。
あ、あ、はい。あ、そうですね。わかりました。오, 야, 분위기 장난 아니네.
はい、いらっしゃい。
はい。
はい、はい、美味しい。水素水です。
あ、なんか食事券もありますかね。
美味しいよ。はい。食事はないですね。
ああ、じゃあ、うん。
うちはソフトドリンク、サーターアンダギーの手作りのやつ、セットメニューになってます。
あ、はい。ああ、そうですね。じゃあ、どうしよ
まあ、昼飯前にっていう感じですね。
う。うん。じゃあ、アイスコーヒーの方で、はい、お願いします。
アイスコーヒー。はい。
あ、어,猫。 아이, 고양아, 안녕. 안녕. 와, 고양이 있어. 아, 귀여워. 야, 사람마다 안 도망가네. 안녕. 야, <laughs> かわいいですね。
餌あげたら行きますよ。
あ、そうですか。あげていいですか？
はい、こたら。
え
ちょっとずつあげたらいいです。
ー、いやー、いや、餌だよ。おやつだよ。おやつだよ。 <laughs>
はい、こたらで。こたら。
はい、はい。どうぞ。どうぞ。 하나 더 줄게. はい。
大丈夫ですよ、もっとあげて。
すいません。はい。いいですか？はい。あ、あ、最後のもう一個。はい。 이렇게 향을 피워놔가지고 이 다다미 방이랑 이런 옛날 가구 그리고 진짜 클래식한 음악 그다음에 향 냄새, 와, 이 조화가 잘 어우러져, 어우러져가지고 진짜 분위기 죽입니다. 와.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らっしゃい。
はい、アイスコーヒーね。
こちらの韓国のお客様もよく来られますか？
えー、最初の客、韓国のふたりだった、女の子。
あんまり。あ、そうですか。
うん。多いですよ、韓国。
私も韓国人です。
ね、なんかさっきそんな感じしたけど。
はい。はい。
はい、美味しい。
あ、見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うち前料金なんで。
あ、あ、そうですね。
はい。
えっと、ごひゃくえんでしたっけ？
はい。
じゃあ、アイスコーヒー。あ、あー、おー、맛있다。 일단 여기는 그 현금밖에 안 되고 그리고 선금이라고 합니다. 사탄다기, 수제 사탄다기래요. 음,
ます
맛있어요. <laughs> 아,喋れますか？
<laughs> いえ、ちょこちょこってね。
<laughs> ありがとう。わ、美味しいですね。
一応メインの言葉だけよ。
はい。あ
まっすぐ小松にだとか、どうぞせよ。
はい。あ、もうそれで十分じゃないですか。 <laughs> あ、美味しいですよ、でも本当に。
面白いでしょ？
はい。
評判いいんだ、これ。
うん。これなんかお持ち帰りとかもできますか？か、買って帰る、 <laughs> できないですか？
<laughs> ごめん。
ああ、
人数分大体しか作ってないから。
はい。ああ、そうですね。おー、でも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うん。
自慢は庭と音楽よ。
はい。
あの、真空管。
すごいですね。はい。
アンプよんだよ、真空管アンプは。
うん。おー、うわ、こんなん初めて見ましたよ。
そうそう。
高いですよね、これ絶対。
高い。
<laughs> そうですね。うわあ。
車買えるよ。
<laughs> そんなに高いですか？えー、いい音してますよね。
今こっち。
変わった。
音が違うの。い
うーん。どれが一番いいんですかね。
や、みんないい。
<laughs> そうですね、それは。
好みで。
えー、あー、すごいですね。
曲によってとかね。
なんか、ここで、ここに住みたいですね。
皆さんそうおっしゃる。
<laughs>
今が一番いい時期だからね。
あ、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暑すぎもないし、寒くもないし。
そうですね。ちょう、もうちょうどいい今が。
韓国めっちゃ、だから冬場花多いのよ。
うん。確か花多いですね。
これからどんどん咲く。
あ、これからも咲きますか？
これからが多い。
あ、
例えば、あの、これから咲く花がいっぱい置いてる。
えー、楽しみですね。자, 일단 커피도 다 마시고 사탄다기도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 이 앞에 정원 한 바퀴 돌아보고 나가겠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先生、はい、ごちそうさまです。 그렇죠. 저, 오, 이야.
와, 이렇게 정원도 있습니다. 오, 자, 오, 연못 있어, 연못. 와, 오, 와, 오, 핑크색 잠자리. 음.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あ、もう帰るの。
もう帰ります。あとまた次いろいろ撮りたいんで。
あ、そうか。ありがとうね。
<laughs> いえ、またちょっと来ます。
日曜日だけね。
<laughs> あ、え、営業してるのは日曜日だけですか？
そうそうそう。
あ、運が良かったです。
あと気分がいい。
<laughs> また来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와, 아, 여러분 여기는 일요일만 영업을 한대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また来ます。 밥은 못 먹었지만 덕분에 분위기 좋은 카페를 알게 되고, 그래서 맛있는 커피와 맛있는 사탄다기까지 먹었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그 슈리성 올 때 이 긴조정 다다미 길을 굳이 올 필요가 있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슈리성 바로 밑에 있어요. 그래서 걸어서도 금방인데 체력에 자신만 있으시면 이 긴조정 다다미 길 오셔서 사진 찍으시면 사진이 지-, 진짜 잘 나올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 오셔서 사진도 한번 찍고 이런 분위기 좋은 카페도 한번 가시고, 그리고 제가 오늘 운이 안 좋아서 음식은 못 먹었지만 아까 소개시켜드린 저 슈이둔치라든지 그런 데가 맛있대요. 그래서 슈리성 오시면 이쪽 긴조정 다다미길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